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이며 제 성경으로는 신약 311면에 있습니다. 신약 311면에 있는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찾으신 줄 믿고 단 한 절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 시간에 담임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섬기기 위해 창조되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조선회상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닥터 셔우드 홀이 쓴 책인데요. 제가 언젠가 이것을 한번 소개해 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열심히 찾아봐도 언제 했는지 오래전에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상관없다 생각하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1894년 5월 5일 평양은 온 도시가 시끌벅적했습니다. 미국에서 의료 선교사로 한국에 날아온 선교사 닥터 홀 부부가 평양에 도착한 날이었어요. 서양 선교사, 특히 눈이 파란 백인 여자를 처음 보는 평양 사람들이 구경하려고 몰려들었습니다. 닥터 홀은 부인을 앉혀놓고 10명씩 단체로 들어와서 보게 했는데 부인 로제타를 보고 돌아간 사람이 그날 하루만 1,500명이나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약혼 상태로 한국에 들어왔는데요. 한국에서 결혼을 한 그런 젊은 의료 선교사 부부였습니다. 청일전쟁이 난 다음에 부부가 밤낮으로 환자를 치료하다가 그만 남편이 발진 티푸스에 걸려서 34살의 나이에 부인과 어린 자녀 둘을 남겨놓고 먼저 천국에 갑니다. 부인 로제타는 그래도 한국을 떠나지 않고 남편의 뒤를 이어서 병원을 세우고 섬겼는데 얼마 후에 어린 딸마저 잃게 됩니다. 슬픔에 잠긴 로제타는 어린 딸을 아빠가 묻혀있는 양화진 선교사 묘역에 묻고 싶어 했어요. 그러나 서양 선교사에게 적대적인 평양 관리들이 허락을 해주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사로, 요즘에 말하면 전도사로 일하던 김창식이라는 분이 밤에 죽은 아이를 몰래 등에 업고 양화진까지 와서 아빠 옆에 묻어 주었습니다.
평양 관리들은 서양 선교사들에게는 함부로 손을 대지 못하고 한국인 조사들을 불러다가 자주 때렸습니다. 나중에 홀 선교사는 선교 보고를 하면서 김창식에 대해서 말하기를 100번도 더 매를 맞고 죽을 고비를 넘긴 조선의 바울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바로 이분이 1901년 5월 14일 한국 최초의 목사로 감리교에서 안수를 받은 김창식 목사님입니다. KBS에서 이분의 다큐멘터리를 한번 방영한 적이 있어요. 머슴 바울이라고 하는 그 내용이 김창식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린 아들과 단둘이 남은 부인 로제타는 너무나 원망스러울 것 같은 조선 땅에 그대로 남아서 조선인들을 헌신적으로 섬깁니다. 화상을 심하게 입은 16살짜리 조선 소녀를 치료하기 위해서 로제타 자신의 피부 그리고 자기 동료 선교사들의 피부를 30개나 떼서 이식하기도 합니다. 1893년에 서울에서 태어난 그의 아들 셔우드 홀은 아버지와 어머니의 뒤를 이어서 의학 공부를 하고 역시 의사였던 아내와 함께 조선에 와서 대를 이어서 섬깁니다. 결핵 퇴치를 위해서 결핵 요양원을 짓고 크리스마스 실 이분이 만든 것이죠. 그걸 보급해서 재원을 모금해서 섬겼고 결국에 이 셔우드 홀 부부와 그 부모와 그 형제들까지 모두 다 서울 양화진에 있는 선교사 묘역에 지금 묻혀 있습니다. 이 가정의 고귀한 섬김의 영향력은 대단해서 맹인학교를 세웠고요, 광성고등학교를 세웠고요, 결핵요양원, 인천 기독병원, 이화여대 병원, 고려대학교 병원 다 이분들이 세운 그 열매로 맺어진 것들입니다. 오늘의 한국교회가 있고 우리가 있게 된 데는 바로 이 닥터 홀의 가족과 김창식 목사님 같은 분들의 수고와 섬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다가 인생을 마칩니다. 오래전에 어느 목사님께 들은 이야기입니다. 어느 가난한 젊은 부부가 일자리를 찾아서 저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왔어요. 변두리 지하에 단칸방 하나 얻어놓고 부부가 안 쓰고 안 먹고 악착같이 일을 해서 돈을 모았습니다. 몇 년 뒤에 지하에서 지상으로 방을 옮기고 그리고 몇 년 뒤에는 드디어 작고 허름한 집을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꿈에 그리던 내 집을 갖고 나서 식구들이 그 좁은 방에 누워서 모두가 가슴이 설레서 잠을 설칩니다. 그러던 얼마 뒤에 고향 친구가 자기 집에 초대를 해요. 내가 아파트에 입주를 했다. 이 부부가 가서 보니까 제일 부러운 게 수세식 화장실이에요. 변소인데 변이 없어요.
냄새도 없어요. 깨끗합니다. 자기 집에는 한밤중에 저 마당 끝에 있는 화장실에 가려고 하면 무섭다고 엄마가 같이 가야 된다고 그래서 옆에 가서 서 있고 합니다. 비라도 오는 날이면 한 사람은 우산 들고 한 사람은 등을 들고 서 있는데 아파트는 그렇지 않으니 너무나 부러운 것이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 부부가 다시 여러 해 동안 안 쓰고 안 먹고 악착같이 모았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꿈에 그리던 수세식 화장실이 있는 아파트로 이사를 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친구 하나가 또 나는 큰 평수 아파트로 이사를 했다고 초대를 합니다. 가보니까 이 아파트에는 화장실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아침마다 다섯 식구가 화장실 앞에서 소란 피우는 자기 집을 생각하니까 또 너무 부러운 것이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 부부가 다시 화장실 두 개짜리 집을 목표로 여러 해 동안 안 쓰고 안 먹고 악착같이 모아서 드디어 꿈에 그리던 화장실 두 개 있는 아파트로 이사를 갔습니다. 여러분, 길게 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 화장실 두 개 있는 아파트에 입주할 때쯤에 이 부부의 나이가 몇이나 됐을까요? 우리 인생이 도대체 뭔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화장실 몇 번 바꾸다가 끝나버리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인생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향한 주님의 계획은 화장실 몇 번 바꾸다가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생활도 충실히 살다 보면 나름대로 의미도 있고 보람도 있지요. 그렇지만 그렇게 사는 것만 가지고는 내 영혼이 만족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런 일들은 성직자들이나 하는 것 아닌가요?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특별히 선택받은 몇몇 사람들에게만 성령이 임하고 역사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이후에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오순절에 120명의 그 문도들에게 성령이 임하신 이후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성령을 받고 이제 제사장 거치지 않고 누구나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자꾸들 성직이다, 성직자다 그러는데 성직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직이 다 성직이 될 수 있습니다. 만인 제사장의 정신, 이것이 종교개혁의 정신입니다. 모든 성도가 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제사장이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일에 동역하는 그런 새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살펴보면 바로 그랬어요. 모든 성도가 여러 가지 사역을 나누어서 감당했지만 긴 시간이 흐르면서 어느덧 교회가 다시 구약시대의 모습으로 돌아가 버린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교회들의 모습을 보면 이런 식입니다. 교인들이 몇 명 모여가지고 목사를 고용을 합니다. 그 다음 이렇게 요구합니다. 목사님 설교도 하시고 가르치시고 결혼식 주례도 서주시고 장례식도 집례해 주시고 아픈 사람 찾아가서 기도도 해주시고 심방도 해주세요. 그리고 시험에 든 사람 상담도 해주시고 전도도 하시고 주보도 만들고 현수막도 만들어 주세요. 차량 운행도 좀 해주시고 우리 애 버릇도 좀 고쳐주시고 이 모든 걸 잘해주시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으면 다른 목사님을 모시든지 아니면 제가 다른 교회로 가든지 하겠습니다. 목회자들이 이렇게 문어발식의 목회를 하고 있는 동안 평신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고귀한 은사와 재능을 푹푹 썩히면서 그저 구경꾼처럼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요즘 평신도들이 다들 병신도가 되어 있다. 바로 이런 모습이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지만 이런 모습은 성경에 나오는 교회의 모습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섬기기 위해서 창조됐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이 개역개정이라는 성경인데 새번역 성경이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좀 띄워주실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면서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연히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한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만드신 작품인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일을 하게 하려는 목적을 품고 만드신 작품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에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하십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 말씀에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갈라디아서 6장이나 베드로전서 4장 말씀이나 다 명령문으로 되어 있죠. 명령이죠. 서로 짐을 지라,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하나님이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무엇을 가지고 봉사하라고 합니까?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내가 가진 은사대로. 그러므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것도 섬기라고 주신 거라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도 섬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자, 여기까지를 좀 정리해 보면 우리는 섬기기 위해서 창조됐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은사를 주신 것도 섬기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도 섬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야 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섬기는 일에 동참해 보세요. 참 즐겁습니다. 돈 되는 일을 하는 것도 물론 재미있습니다만은 돈이 안 되는 일을 하는 것은 더 재미있습니다. 남이 알아주는 일을 하는 것도 재미있습니다만은 하나님만 아시는 일, 그 은밀하게 섬기는 일은 훨씬 더 재미있습니다. 여러분, 남이 운동하는 것, 구경하는 것, 뭐 그거 좋죠. 그러나 잘 못하더라도 들어가서 함께 땀 흘리며 뛰는 게 훨씬 더 재밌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도 그렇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와, 내가 하나님과 한 팀이 돼서 성도들을 섬기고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일했다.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흔히 말하기를 배워서 남주냐? 출세해서 남주냐? 뭐 이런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의 가르침은 그렇지 않아요. 사고방식이 다릅니다. 배워서 남 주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출세도 하라는 것입니다. 왜 공부하는가? 더 잘 섬기기 위해서 공부합니다. 왜 돈을 버는가? 더 잘 섬기기 위해서 법니다. 왜 영향력 있는 자리에 가느냐? 더 잘 섬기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섬김을 통해서 쉼을 얻습니다. 섬기는 일이 힘들기만 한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섬김을 통해서 쉼을 얻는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틀 전 금요기도회에 제가 설교를 했는데 그 설교 본문을 다시 한번 좀 보고 싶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쉼이 뭡니까? 드러눕는 건가요? 그렇지 않아요. 꼭 드러눕는 것만이 쉬는 것은 아닙니다. 축구 선수들의 예를 들어볼까요? 축구 선수들에게는, 프로 축구 선수에게는 그것이 돈벌이고 그것이 노동일 수도 있지요. 그러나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나가서 축구한다? 그것은 재미있는 것이고 노는 거고 쉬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의 일을 할 때 쉼을 얻습니다. 이 쉼은 세상에서 누리는 쉼과는 다른 특별한 은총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를 메어서 얻게 되는 쉼은 짐을 내려놓고 얻는 쉼보다도 더 깊고 크고 놀라운 쉼이에요. 섬김을 받을 때 얻는 기쁨이 있고 쉼이 있죠. 그러나 섬기는 사람이 얻는 기쁨과 쉼은 섬김을 받을 때보다도 더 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면서도 이 섬김의 기쁨을 알지 못하고 있다면 참 불행한 일이에요. 많은 돈을 얻었을 때도 기쁘고, 건강하면 기쁘고, 자녀가 주는 기쁨, 부부 사랑이 주는 기쁨도 있습니다. 그런 기쁨을 충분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 섬김의 기쁨을 풍성하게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람들에게는 다양한 필요가 있습니다. 영적인 필요가 있고요, 육체적인 필요가 있고요, 감정적인 필요도 있고 지적인 필요도 있습니다. 관계적인 필요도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이런 다양한 필요를 채워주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서 섬길 수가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섬길 만큼 그렇게 특별히 가진 게 없다고요? 이런 복음 성가가 있었죠. 사랑을 줄 수 없을 만큼 가난한 자도 없고요. 내가 가진 것, 내게 있는 것 가지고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누구나 영적인 은사들이 있습니다. 타고난 재능들이 있습니다. 타고난 열정이 있습니다. 누구나 가정과 직장에서 갈고 닦은 자기만의 기술이 있어요. 나만이 가진 독특한 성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교육이 있습니다. 자신을 성숙하게 만든 남다른 삶의 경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부어주신 것들이에요. 왜 이런 것들을 주셨을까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베풀기 위해서입니다. 교회는 어떤 공동체입니까? 하나님께 받은 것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축복하는 섬김의 공동체, 축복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너나 할 것 없이 함께 섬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아이들에게도 섬기는 것을 자꾸 가르쳐야 돼요. 저희 집의 아이들 어려서부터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것들을 가르치려고 애를 썼던 기억이 납니다. 교회 현수막을 달고, 예전에 교회는 천장이 높아가지고 그 유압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현수막을 달고 했는데 그 저희 집 화평이 화목이 이런 아이한테 야, 너 저 사다리 높이 올라가는 거 재밌을 것 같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 타고 싶지? 내가 태워줄게. 그래가지고 올라가서 현수막 붙이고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의자 줄도 맞추고 눈이 오면 제설하는데도 같이 참여시키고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이들에게도 그저 와서 혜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자꾸 섬기는 훈련들을 해주셔야 되는 것이죠. 섬김이 필요한 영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섬김의 자리, 그 일할 수 있는 자리들을 좀 찾아보세요. 성경에 보면 나오미를 보면 며느리를 위해서 뭐 하고 있습니까? 중매꾼 뚜쟁이 역할을 하고 있어요. 며느리를 보아스에게 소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보십시오. 천막을 만들면서 바울과 함께 동역하고 있어요. 마가와 그 어머니 마가 다락방, 거기서 성령이 임하잖아요. 120명에게 자기 집을 다 오픈해가지고 그렇게 그것을 섬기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섬겨야 할 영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언뜻 떠오르는 몇 가지가 있어요. 어려운 환경에 있는 이웃을 돕는 일도 우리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일학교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계승하는 일 너무나 중요한 일이죠. 전문 사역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전기나 설비나 음향이나 영상이나 연주하고 디자인하고 이런 일을 가지고도 섬길 수 있어요. 차량 운행을 하는 것, 주차 봉사를 하는 것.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처음 전도사 생활했던 그 교회에서는 장로님 한 분이 새벽마다 대형 차량을 운행을 해서 그렇게 교회를 섬깁니다. 교회 버스 운행하려고 대형 면허 취득하는 게 그 교회의 분위기예요. 안수 집사는 전원 다 주차 봉사로 100명이 넘는 안수 집사가 다 주차 봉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식당에서도 설거지하는 거, 홀 청소하는 거, 그런 일들 가지고 얼마든지 섬길 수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교회 와서 인사도 한번 했었던 전 국회의원, 저 건너편에 있는 교회 정미경 의원, 그 남편이 판사이신데 그분이 날마다 매주 그 주방에서 설거지 봉사 한다는 것 아닙니까? 저하고 사역 훈련을 같이 했던 훈련생들이 훈련 중에 저한테 우리 이렇게 수료하고 나도 이렇게 섬기고 싶어요. 그렇게 A4 한 장으로 아이디어를 몇 가지 써서 저한테 가져온 적이 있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 내가 사진 찍어 놓습니다. 그러고 사진으로 딱 찍어 놓고 제 휴대폰에서 확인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수료하시면서도 그걸 그대로 지키고 있더라고요. 필리핀 대학생 후원하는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월 5,000원씩이라도 회비를 걷어서 그렇게 졸업할 때까지 월 5만 원씩 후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니고 스스로 그렇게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식당 봉사를 분기 1회씩 한다 그러는데 아직 하는 건 잘 못 봤는데, 예, 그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지금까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섬기기 위해서 창조됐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은사를 주신 것도 섬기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섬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섬기는 사역에 동참해 보십시오. 즐겁습니다. 우리는 섬김을 통해서 쉼을 얻습니다. 내가 가진 것, 내게 있는 것, 그것으로 섬기십시오. 너나 할 것 없이 함께 섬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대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일꾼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가정, 일터, 교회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주님으로부터 섬기라고 파송받은 우리의 사역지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즐거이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마치면서 선거를 하게 되는데 이건 뭐 하는 시간입니까? 벼슬 감투 씌워주는 자리가 아니고 섬기는 일꾼을 세우는 시간입니다. 나와 친한 사람이 아니라 교회를 잘 섬길 사람을 뽑아 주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화장실 몇 번 바꾸다 가는 인생이 되시렵니까? 아니면 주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섬기다가 가시렵니까? 나중에 주님께서 물으실 것입니다. 넌 뭐 하다 왔냐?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이 시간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 중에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다른 사람들 위해서 내어놓기로 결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언젠가 그 작은 씨앗이 크게 싹을 틔우고 꽃을 피워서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화장실 몇 번 바꾸다 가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 주님의 교회를 주님과 함께 섬겨나가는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은사와 경험과 여러 축복들이 있는데 그 작은 것이라도 다른 사람을 섬기는 데에 내어놓기로 결심하는, 그리하여 그 작은 씨앗이 크게 싹을 틔우고 꽃을 피워서 놀라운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우리 교회, 우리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